자, 반갑습니다. 우리 정적분 실력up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백구십칠 쪽에 있는 문제 이백십이 번부터 이백십오 번까지 네 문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좋은 문제도 많고 여러분들이 놓치고 이제 풀었던 그런 부분도 있을 거니까 그런 것들 하나하나 좀 잘 들어봐 주세요. 자, 이백십이 번 갑니다. 문제 읽어봤으니까 바로 설명할게요. f prime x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식을 바로 알 수 있어요. 뭐 요 정도쯤이야, 그치? 어, 바로 알 수 있고 에프 영이 이라고 하니까 뭐 요거까지 나와 있으면 에프엑스를 우리가 바로 찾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f prime x는 야, 이거 원점 지나고 기울기가 이니까 뭐예요? 이엑스 요렇게 이제 구할 수 있어. 그치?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c인데 에프 영이 이니까 이. 너무 쉽지 않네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때 이제 large f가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했고, 이때 large 에프엑스에 뭘 구하시오라고 했습니까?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에프엑스 꼴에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어, 요거 이 변수 안에 엑스 마이너스 티라는 거 적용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풀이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그러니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티를 그대로 식을 적을 거야. 그 말인즉슨 여기 x 자리에다가 누굴 대입을 하겠다? x 마이너스 얼마? t를 대입을 하겠다. 그리고 뒤에 플러스 얼마? 이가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dt 해주는 거지. 되셨나요? 별건 없어요. 자, 요거를 이제 쭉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안쪽에 있는 피적분 함수 이거 그냥 한번 다시 쓰자. 얘들아, 여기서는 포인트 되는 게 적분 변수가 누구예요? t잖아. 그러니까 t를 문자로 생각하고 이 다른 문자 x는 뭐로 생각할까? 상수로 생각해 주는 거야. 요거 전개하면 t제곱 나와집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티 나와지고요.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dt 이렇게 이제 나와지겠지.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요거 계산을 할게요. 계산해주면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xt 제곱 이해하셨죠? t에 대해서야. 그 다음에 얘는 상수니까 상수에는 그냥 t만 갖다 붙여주면 되는 거지. 되겠지? 자, 해서 이제 t값에다 일만 집어넣으면 식이 정리가 되는데, 자, t에다 일 집어넣으면 요거부터 한번 써볼게요. x 제곱 나와지고 t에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x. 여기 이랑 삼분의 일 더하면 삼분의 얼마입니까? 칠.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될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large 에프엑스라는 것이 바로 그냥 단순하게 x에 대한 몇 차 함수로 나와집니까? 이 차 함수로 나와지니까 이 함수에 대한 그냥 뭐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됐지? 요거 이제 표준형 고쳐서 마무리만 해주시면 돼요.
사분의 일 더하고 사분의 일 빼면 돼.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삼분의 칠이랑 사분의 일을 뺄셈을 할 거야. 십이분의 사, 칠에 이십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이분의 이십오가 되겠어요. 그럼 최소값은 얼마가 됩니까? 십이분의 이십오 이렇게 구해낼 수 있습니다. 정리할게요. 자, 다음 문제 이백십삼 번 볼게요. 뭐 요거는 이제 좀 잘 맞췄는데 쌤이 이제 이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풀었는지 좀 몰라가지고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자, 바로 갈게요. 지금 여러분들 요거 정적분값 그냥 계산을 해서 문제에서 어, 최대가 되도록 하는 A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일단 정적분 계산을 할 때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을 풀어야 되겠지, 그치? 절대값을 풀려면 얘가 양수가 되고 음수가 되는 기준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요거 영 되게 하는 값이 x가 얼마일 때예요? a일 때지, 그치? 그러니까 x가 a보다 작을 때랑 x가 a보다 클 때랑 기준으로 나눠야 돼. 이해되겠니? 어, 네, 그걸 이제 생각을 하는 건데, 요런, 요 놈에 대한 그래프만 쌤이 한번 잠깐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y는 x 마이너스 a라는 놈, y는 x 마이너스 a. 자, a가 지금 요 양수값이니까 x 마이너스 a라는 그래프는 요런 식으로 그려낼 수 있습니다. 쌤이 이거 그린 게 이 그래프야. 알겠지? 그럼 y절편 마이너스 a고 x절편 뭐가 돼? a가 됩니다. 이때 a의 범위가 누구랑 누구 사이예요? 영과 얼마? 일 사이니까, 자, 지금 요 부분에서는 무슨 값이 나와요? 얘는 어, 음수가 나오고 a 여기 여기 사이에서는 무슨 값이 나와죠? 양수. 이해되겠니? 그래서 구간을 영부터 a까지랑 a부터 얼마까지? 일까지로 쪼갤 거야. 그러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명확한 상황이 되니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쌤이 설명을 하려고 얘기를 했던 거고, 뭐 정확하게 이해했으면 음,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구간을 영부터 얼마까지? a까지. 영부터 a까지는 무슨 수니까? 음수니까 여기다 뭘 달고 써야 될까? 마이너스 달고 쓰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a, dx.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얼마부터 얼마까지? a부터 일까지는 여기 무슨 값이야? 양수값이니까 그대로 갖다 쓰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x, x 마이너스 a, dx. 요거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할 건데 마이너스 앞으로 빼내고 요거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를 부정적분 해줄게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 제곱 영과 a. 자, 여기도 똑같은 거 들어간다라는 거 이해하지? 그제? 어, 동일한 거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빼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줄여가면서 풀어주면 좀 더 좋겠죠? 어, a를 대입을 하자. a 대입하면 삼분의 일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세제곱 윗끝 대입한 거밖에 없겠지. 더하기 어, 그 다음에는 일 대입하자. 일 대입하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a, 이게 윗끝 대입한 값. 아래끝 대입하면 요거랑 똑같은 거 나와죠. 그지? 어. 삼분의 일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세제곱. 되셨죠? 자, 요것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 얼마 나와? 마이너스 육분의 일 a 세제곱. 요거 계산하면 육분의 일 a 세제곱. 여기서도 똑같이 육분의 일 a 세제곱이니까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a 세제곱 이렇게 이제 나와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이제 나와지겠죠. 되셨나요? 음. 그럼 여기에서 지금 여기 있는 값이 뭐가 되도록 하는 이라고 했습니까? 최대가 되도록 하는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문제가 이제 새로운 문제가 되는 거야. 지금 여기서 보는 여러분들 이 식을 지금 얘가 삼 차 함수인데 삼 차 함수의 최대에 대해서 묻고 있잖아. 그럼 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 주어진 범위 안에서 최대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여기를 다른 함수로 이제 정의를 하자. 뭐 에프엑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은 없으니까 얘를 에프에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에프엑스라고 한 거 없지, 그치? 요거 이제 미분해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미분해주세요. 에프프라임 에이 뭐가 됩니까? A 제곱 마이너스 어, 이분의 일 이렇게 이제 됩니다. 그럼 A 값은 뿔마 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이제 나와지겠죠? 되겠어요? 어, 여러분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고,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인데 지금 a가 몇과 몇 사이입니까? 영과 일 사이. 그럼 영은 이제 요 딱 가운데가 될 거고 일은 뭐 요 정도 보면 자, 그러면 지금 후보가 되는 게 영과 누구일 때입니까? 일일 때니까 요것을 둘 다 구해봐야 되겠다. 에프 영도 구해보고 에프 일도 구해서 최대값을 계산을 해보, 해봅시다. 에프 영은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삼분의 일 나오고 에프 일은 자, 일 넣으면은 어, 요거 계산하면 요거 계산하면 삼분의 이 빼기 이분의 일, 육분의 사 빼기 삼이니까 육분의 얼마 나와? 일 나와지겠죠? 그럼 최대값은 얼마라고 보면 돼요? 어, 삼분의 일 이렇게 나와집니다. 문제에서 최대가 되도록 하는 실수 A를 구하라고 했어. 최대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그럼 얼마일 때 최대였습니까? 어, 답은 영. 자, 다음 이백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 풀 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주어진 조건들을 좀 센스 있게 적용하는 그런 것을 이제 여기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 뭐 되게 조건은 나와 있는데 에프엑스에 대한 실체가 없어. 연속함수라고만 얘기를 해줬지 얘가 뭐 다항함수다 뭐 이런 조건이 아예 없단 말이야. 그래서 되게 답답해서 이제 문제를 또 못 풀었을 것 같은데, 자, 봐봐요. 일단 의미는 여러분의 해석은 다 했을 것 같아요. 뭐예요? 그치? x는 얼마? 일 대칭. 모르면 안 됩니다. 그쵸? 일 대칭. 그래프가 일 대칭인 거야. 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대칭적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고, 우리가 이제 정적분을 배우고 있는데 여기에서의 정적분값이 A고 여기에서 정적분값이 뭐 안 적었네? B. 그렇지. <laughs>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영부터 일까지를 구하래. 얘를 식으로 정리를 해도 되지만 제일 좋은 거는 그래프 그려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줄 거냐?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다? 일에 대해서 대칭이다. x는 일이야. 그럼 일 대칭인 걸 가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건 제일 기본적인 그래프 그리면 됩니다. 이 차 함수가 제일 적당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때 봐봐. 마이너스 일부터 영, 마이너스 일부터 영이라는 것은 요 부분부터 여기까지야. 이해되겠니? 그러면 이게 이 부분의 넓이가 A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해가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는 영부터 삼까지가 얼마입니까? B죠. 영부터 삼, 영이 여기고, 그러면 이제 이가 여기 딱 대칭인 부분에 조금 더 빨리 올라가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서 여기가 이가 되고 삼은 요 정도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럼 결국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얼마 되는 겁니까? B가 되는 거야. 됐지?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뭐부터 뭐까지를 구하래? 영부터 일까지를 구하래. 자, 너네 봐봐. 여기가 A면, 여기가 A면 여기도 얼마입니까? A가 되지. 대칭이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요렇게. 오케이? 그럼 여기 남아있는 이 부분은 뭐 빼기 뭐라고 볼 수 있어? 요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얘가 영부터 이까지 값이 b 빼기 a잖아. 근데 여기도 대칭성을 이루죠. 그럼 영부터 일까지는 요거를 뭐 해주면 돼? 어, 이분의 일 해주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어, 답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b 마이너스 a. 이렇게 이제 풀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그래프에서 간단하게 어, 대칭성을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처음 맛을 봤으니까 다음번엔 좀 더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거야. 정리할게요. 자, 마지막 이백십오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뭔가 이백십사 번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그쵸? 실체가 없어. 근데 여러분들 여기 봐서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 거고요. 되게 쉽게 풀리게 됩니다. 보세요. 가조건을 여러분 책에서 본다면 그 가조건이 얘기해 주는 게 무슨 함수 뜻이죠? 그렇지. 우함수를 의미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나조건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주기가 얼마다라는 것. 그렇지. 자, 우함수가 가지는 특징이 있는데 그래프에서 살펴본다면 우함수는 누구 대칭이다 라고 배우셨죠? Y축 대칭이다. 요것을 한번 적용을 해볼 거야. 자, 지금 영부터 이까지 값이 십육으로 나와 있지. 그지? 그러면 뭐 그래프를 굳이 이렇게 다 안 그려도 되는데 영부터 이까지를 쌤이 뭐 여러분 마음대로 그리셔도 돼요. 알겠죠? 한번 쌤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요렇게. 됐지? 너네 마음대로 그려도 돼. 알겠지? 너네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랬을 때 요 부분의 값이 얼마라는 힌트를 주는 거예요, 지금. 십육이라는 힌트를 주는 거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함수야. 그럼 Y축 대칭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오케이? 그리고 여기 지금 갭이 얼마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주기가 사니까 계속 이런 그래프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오케이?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거지. 이해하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여기가 육. 뭐 여기까지 갈 필요도 없네. 여기 지금 팔까지 원하는 거잖아. 마이너스 사니까 육이지. 그치? 어. 그럼 어차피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인데 대칭인 거 알지? 그럼 뭐 굳이 뭐 저기 하지 말고 몇 조각 되는지 생각만 해주면 돼. 이해되겠니? 그럼 답은 십육 곱하기 몇 조각? 여, 육. 얼마? 구십육. 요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기 파트는 여기까지 풀이하도록 할게요.